안녕, 난 벨롭이야. 난 슈퍼트론에서 속도를 담당하지. 먼저 나의 멋진 합체를 보여줄게.
벨롭 레이싱트론 합체 소환!
내가 왜 속도를 담당하는지 궁금하다고? 자동차 중에서도 가장 빠른 월드카 경찰 슈퍼카. 이 슈퍼카와 대결해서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지. 아, 슈퍼카가 생각보다 빠르잖아. 안 되겠어. 나의 특기를 써야 할 차례군.
벨롭 갈고리 와이어 발사!
하! 내가 이겼다. 이제 다시 벨롭으로 돌아갈 차례야. 안녕!